다급히 발걸음을 옮기는 한 남자. 그가 도착한 곳은 무려 십삼억 신도의 수장이자 바티칸의 국가원수 교황의 갑작스런 선종 현장이었죠.
The throne of the Holy See is vacant.
그렇게 차기 교황이 될 전세계 팔십 세 이하 백이십 명의 추기경들이 긴급 소집된 가운데 새로운 시대를 열 거룩한 선거 콘클라베가 시작됩니다. 그런데
Cardinale Deiemi, cinquantadue voti.
압도적인 일 위를 달리던 후보에게
And the child. The child.
성직자라고 믿을 수 없는
I have no relationship to her.
충격적인 스캔들이 터져버립니다. 심지어 또 다른 유력 후보에겐
What's troubling you? Tell me.
The day the Pope died, at that meeting the Holy Father dismissed him.
성직자에서 이미 파면되었다는 충격적인 제보까지 날아들죠. 게다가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폭탄이 떨어집니다.
Is a war.
대체 어쩌다 그 어느 것보다 숭고하고 경건해야 할 이 선거가 개막장 드라마 뺨치는 난장판이 되어버린 걸까요? 평점 구 점, 아카데미를 휩쓴 레전드 신작 영화 콘클라베.
Oremo.